안녕. 저는 오늘 노이, 노이, Neuschwanstein castle에 놀러 갑니다. 지금 친구들과 먹을 샐러드 샌드위치를 만들려고 합니다. 예, 만드는 거 구경하실래요? 일단 먼저 샌드위치 기계가 제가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이렇게 식빵을 올려줄 거예요. 어, 가는 길에 먹는, 잠깐 먹는 거라서 많이는 할 필요가 없는 것 같고, 이렇게 넣으면 샌드위치가 두 개로 잘려요. 그래서 이렇게 총 반씩 해서 네 개를 만들려고 합니다. 안에는 뭘 넣을까요? 저 아침에 햄치즈 샌드위치를 먹었거든요. 맛은 있는데 치즈가 좀 짠 거예요. 그래서 양상추 같은 걸 한번 넣어볼까 고민 중입니다. 짜잔, 양상추. 여기에 양상추를 올리고, 제가 아까워서 그러는 게 아니라 햄을 하나를 아까 다 넣었거든요. 아침 먹을 때. 그러니까 너무 짠 거예요. 그래서 반을 나눠서 넣겠습니다. 짜란. 치즈도 반으로 잘라서. 계란을 넣고 싶긴 한데 터질 것 같아요. 근데 약간 시-, 넣으면 또 든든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음. 계란을 넣을까요 말까요? 또 친구들 먹이는 건데 맛있게 먹여야겠죠? 그러면은 반숙 가면은 잘 터질 수 있으니까, 흐를 수 있으니까 완숙으로 하나를 넣어보겠습니다. 약간 걱정. 오, 잘 익었다. 좀 잘 안 보이네.
근데 혼자 있을 때도 이 정도로는 안 먹는데 어쩌다 거창해졌네요. 짜잔. 저는 밍밍하게 먹, 잘 먹지만 하, 어? 하, 하트였는데. 짠. 기껏 만들었는데 맛이 없으면 어떡하지? 이런 걸 도전하지 말까 봐요. 예?
내 거는데?
유튜브에 나올 사람.
어.
아, 갑자기 이렇게 나온다고요? <laughs> 이거 먹는, 뭐, 만드는 걸 찍었거든. 음.
아니야, 하지마, 하지마.
치즈 소세지.
나 안 나오고 싶어.
얼굴 나와도 돼?
네.
치즈. 거봉인 줄 알았는데. 과자 먹을 거예요. 유전자 변형된 거봉.
There was like a French bulldog.
오, 파노라마. 눈앞에. 칭찬한다. 네? 칭찬한다. 길 찾았어.
귀여워.
그냥 이렇게 나와도 될 것 같아요. 저기서 사진만 찍고 갑시다.
너무 예뻐. 케이블카다. 너무 예뻐. 씨 엄청 너무 예쁘다.
와, 구름 미쳤다, 진짜. 나 먹어보자. 아, 잘 먹겠습니다.
소리다, 소리. We are done. 연착도 이런 연착이 없다, 진짜.
꽃집이다, 꽃집.
Von, von Plattling müssen wir noch nach Straubing kommen. neun Uhr fünf.
응, 냄새가 나. 응, 응. 맛있다.